안녕하세요. 이야, 서울은 처음 와봤는데 와, 건물이 진짜 높네요. 아우, 길에 보니까 외국인 분들도 엄청 많고 여기저기서 막 다른 나라 말 들리고 신기하네요. 근데 저는 역시 파주 야당역이 제일 좋아요. 거기 리치타운하우스라고 있는데 106동 302호. 거기가 진짜 성스러운 곳이거든요. <laughs> 뭐 술집 많아서 좋은 건 절대 아니고요. 네. 자, 오늘 여러분이랑 같이 깊이 파볼 이야기가 있는데요. 이게 그냥 지어낸 얘기 같지만 아, 절대 아닙니다. 이건 멀티버스 어딘가에서 실제로 벌어진 일이에요. 진짜예요.
네, 맞습니다. 아주 흥미로운 만남이죠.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바로 그 자료, 드라마 오징어 게임 아시죠? 거기 나오는 엄철진 씨하고 영화 레지던트 이빌의 주인공 앨리스. 이 두 사람이 나눈 짧지만 아주 강렬한 대화, 이걸 좀 파보겠습니다.
네, 상황이 아주 극적이었죠.
네, 때는 2022년 어느 저녁이었고요. 장소는 수원 통닭거리에 있는 좀 낡은 건물 엘리베이터 안이었어요. 근데 갑자기 정전이 딱 된 거예요. 엘리베이터가 멈춰버렸고 그 안에 갇힌 두 사람, 바로 엄철진과 앨리스의 대화입니다. 자, 먼저 엄철진 씨 목소리로 시작해 볼게요. What? What's happening? 뭐지? 무슨 일이야? 이런 거죠.
바로 당황한 기색이 역력하죠.
그렇죠. 그때 앨리스가 이렇게 말합니다. The power is out. The elevator is stuck. 정전이에요. 엘리베이터가 멈췄어요. 라고요.
네, 시작부터 딱 비교가 되죠. 엄철진 씨는 What? What's happening? 이러면서 좀 혼란스러워하는데 앨리스는 굉장히 침착해요. The power is out. 전기가 나갔다. The elevator is stuck. 엘리베이터가 멈췄다. 딱 주어 동사 상태. 명확하게 상황을 딱 전달하죠.
맞아요. 군더더기가 없어요.
여기서 is out 이 부분 있잖아요. 이게 연음돼서 it's out처럼 들릴 수 있어요. 전기가 아웃됐다, 나갔다, 없다 뭐 이런 상태를 표현하는 거죠.
아하, it's out?
네.
네.
네, 간결하지만 정확한 정보 전달. 이게 앨리스 스타일이죠.
근데 이제 엄철진 씨는 그게 아니죠. 엄철진 목소리 톤으로 Stay calm. It's dark and we are trapped. I feel like my bad luck never ends. 침착하라고. 아니 지금 어둡고 우린 갇혔는데 아, 내 불운은 진짜 끝이 없나 봐. 막 이러는 거죠.
그렇죠. 완전히 절망적인 상태죠, 이분은.
그때 앨리스가 또 한마디 합니다. 앨리스 목소리 톤으로
Bad luck is just a point of view. It can be a test. 불운은 그냥 관점의 차이일 뿐이에요. 이건 시험일 수도 있죠.
아, 여기서 이 point view라는 표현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관점이란 뜻인데 이게 고등학생들한테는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 단어거든요.
네, 그렇죠. Point of view. 제가 한번 좀 천천히 읽어볼게요. Point of view.
이걸 뭐 예를 들어 인도식, 일본식, 러시아식, 필리핀식, 영국식으로 발음하면 억양이 다 다르겠죠. 뭐 예를 들어 point of view라던가 뭐 이런 식으로 약간씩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거죠.
아, 네네. 재밌네요.
예문에 좀 들어볼게요. 쉬운 걸로. From my point of view, this plan is risky. 이건 제 관점에서는 이 계획은 좀 위험해요. 이런 뜻이고요.
아하.
또 하나는 You should consider his point of view. 당신은 그의 관점을 고려해야 해요. 이렇게 쓸 수 있죠.
네, 이해가 되네요.
자, 그럼 앨리스의 문장 Bad luck is just a point of view. 이걸 chunk, 그러니까 의미 단위로 한번 끊어볼게요. Bad luck is just a point of view. 이렇게요. 왜 이렇게 끊었냐면 주어 부분 bad luck, 불운은 서술부 is just 뭐뭐일 뿐이다. 보어 부분 a point of view, 관점 딱 떨어지거든요. 불운의 본질을 재정의하는 거죠.
아, 불운은 그냥 관점이다.
네, 다시 한번 해볼까요? Bad luck is just a point of view. 불운은 그냥 관점일 뿐이다. 세 번째, Bad luck is just a point of view. 불운은 그냥 관점일 뿐이다. 앨리스는 이 절망적인 상황을 관점의 문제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시험일 수도 있다고.
와, 진짜 대단하네요. 보통 멘탈이 아니에요.
그렇죠. 경험에서 나오는 거겠죠.
이어서 앨리스가 말합니다. 앨리스 목소리 톤으로 Then you need to learn how to fight back. Not with your hands, with your mind.
그 정신력 강조.
그리고는 자기 경험을 살짝 내비치죠. 앨리스 목소리 톤으로 I've been in worse places. Much worse. This is just a small dark box. 전 이거보다 더 나쁜 곳에도 있어 왔어요. 훨씬 더. 여긴 그냥 작고 어두운 상자일 뿐이에요. 라고요?
네, 여기서 I've been in worse places 이 문장, 나는 더 나쁜 곳들에 있어 봤다. Have been in 이게 현재 완료 시제인데 과거부터 쭉 이어져 온 경험을 나타내는 거죠.
아, 경험.
네, 그 worse places, 더 나쁜 곳들이 어딘지는 뭐 구체적으로 말 안 했지만 그 경험 때문에 지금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런 강인함과 침착함이 나오는 거죠.
설득력이 확 생기네요. 그냥 하는 말이 아니구나.
그렇죠.
근데 엄철진 씨는 여전히 좀 힘든가 봐요. 엄철진 목소리 톤으로 Alive. Sometimes just being alive is so tiring. 살아있다고? 아, 가끔은 그냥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지쳐요. 이런 느낌이죠.
아, 정말 밑바닥까지 내려간 심정이 느껴지죠.
네, 그때 앨리스가 다시 한번 핵심을 짚어줍니다. 앨리스 목소리 톤으로 No. Being alive is a chance. A chance to get out of the box. A chance to start again. 아니에요. 살아있다는 건 기회예요. 이 상자 밖으로 나갈 기회. 다시 시작할 기회.
아, 이 대화의 정말 중요한 메시지 중 하나죠. Being alive is a chance. 살아있다는 건 기회다. 이 부분, being alive is a chance. 이 chunk 정말 중요하니까 좀 느리게 읽어볼게요.
Being alive is a chance.
살아있다는 것, 그것은 기회다.
네, being alive 이게 동명사 주어로 살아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is a chance 이게 기회이다 라는 거죠. 다시 한번 being alive is a chance. 살아있다는 것은 기회이다. 세 번째, being alive is a chance. 살아있다는 것은 기회이다. 예문을 좀 들어볼까요? Being alive allows you to experience joy. 살아있다는 건 당신이 기쁨을 경험하게 해준다는 뜻이죠.
오,
또 he realized being alive was precious. 그는 살아있다는 것이 소중하다는 걸 깨달았다. 뭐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아, 정말 지쳐있는 사람에게 살아있다는 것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말이네요.
네. 그리고 앨리스는 그냥 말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방법까지 제시해요.
맞아요. 앨리스 목소리 톤으로 First, we get out of this elevator. Then, you find one small thing to do. One step. That's how it starts.
우선 이 엘리베이터에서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당신은 할 수 있는 작은 일 하나를 찾아요. 딱 한 걸음. 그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네. Get out of, 뭐뭐 해서 나가다. 이것도 빨리 말하면 get out of처럼 연음될 수 있고요.
Get out.
네.
아주 구체적인 첫 단계를 제시하죠. 그리고 바로 그때 엘리베이터가 움직이기 시작해요.
타이밍이 기가 막히죠.
See, the test is over. Now your real fight begins. Don't lose. 보세요. 시험은 끝났어요. 이제 당신의 진짜 싸움이 시작되는 거예요. 지지 마세요. 이건 뭐 단순히 엘리베이터 탈출 성공 이게 아니라 엄철진 씨의 앞으로 인생 전체에 대한 어떤 응원, 격려처럼 들려요.
맞아요. 시작하라는 거죠. 지지 말고.
네. Don't lose.
와, 진짜 짧은 대화인데 여운이 엄청나네요. 아, 그러고 보니 저희가 이거 시작한 지도 좀 됐는데 잠시 노래 한 곡 듣고 갈까요?
아, 좋죠. 분위기 전환도 할 겸.
이게 2022년에 있었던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2022년에 한국에서 아주 그냥 히트했던 노래. 여자아이들의 톰보이.
아, 통보이. 네네.
근데 그냥 들으면 좀 심심하니까 제가 1절 가사를 약간 충청도 스타일로 웃기게 좀 바꿔봤어요. 이걸로 한번 불러볼게요.
오, 기대되는데요?
신나게 충청도 사투리 톤으로 노래 시작. 봐봐요. 니들 또 뭔 일이야. 내 뒤에서 궁시렁 대는 거. 아이고 웃기지도 않네요. 야, 똑 뛰어. 그 표정은 뭐시요? 마음에 안 들면 어쩌겨? 네가 뭘 하겠슈? 거울 앞에서 멋내는 꼴 좀 보소. 아이고 참, 난 톰보이요. 우, 우, 오, 난 톰보이요. <laughs> 아, 노래 부르니까 기분이 확 좋아지네요.
아, 네. 정말 구성지게 잘 부르시네요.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자, 다시 저희 이야기로 돌아와서요.
네. 방금 살펴본 이 짧은 만남, 정말 인상적이죠? 그 극한의 상황 속에서 어떻게 희망을 찾고 또 관점을 바꿀 수 있는지, 그리고 작은 한 걸음이라는 그 행동의 중요성까지 이걸 아주 잘 보여주는 사례 같아요.
네. 절망에 빠져있던 엄철진과 뭐랄까 위기 극복 전문가 같은 앨리스의 만남이라니 그 자체로도 되게 흥미롭고요.
그렇죠.
자, 이걸 듣고 계신 여러분. 여러분도 혹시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딱 부딪혔을 때 인생의 멈춘 엘리베이터 같은 그런 순간에요. 앨리스처럼 좀 다른 시각으로 상황을 보고 다시 시작할 힘을 얻었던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한번 떠올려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쩌면 우리 인생의 엘리베이터가 갑자기 멈추는 그 순간이 바로 옆에 있는 어떤 낯선 사람이 내 안에 잠자고 있던 앨리스를 깨워줄지도 모르는 그런 기회가 아닐까요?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네요.
자, 오늘 저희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아, 그리고 제작에 도움 주신 분들은 삼성전자, 농심, 마켓컬리, 동아제약, 에어비앤비, 동아제약 박카스, KCC 창호란 아무런 상관이 없음을 밝힙니다. 요로레히, 요로레히, 요로레이! 후후.